안녕하세요. 경남도민일보에서 경제부 데스크를 맡고 있는 조재영이라고 합니다. 됐나요? 네. 바이바이 오토바이. 한눈에 한 귀에 싹 들어오죠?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좋습니다. 네, 제가 대학 시절까지 오토바이를 탔었고요. 그 다음에 경남도민일보 입사한 이후로 한 10년 동안 오토바이를 안 타다가 입사 10년 후 정도에서부터 지금까지 한 10년 동안 다시 오토바이를 타왔었는데, 오토바이를 타면서 느꼈던 뭐 개선할 점이라든지 또 혹은 라이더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상식, 뭐 또 죽지 않고 오토바이 타는 법, 뭐 이런 얘기들을 좀 독자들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. 지역 시사 흐름의 맥을 도민일보가 날로 전해드립니다. 맥도날드.